네, 안녕하세요. 오늘 해볼 컨텐츠는 바로 시뮬레이터인데요.
컨텐츠는 지금 우리가 엄청나게 많은 시간을 많은
예, 팀이다!
그렇다고 나한테 약 보지 마.
파란 팀 없애러 가자.
할렐루야.
예! 파란 팀 없애르라. 오케이? 파란 팀 없애자.
형, 초록팀이 나 섬 부수라고 그래.
오케이. 우리 같은 팀인 거 알지?
초록팀 완전 부숴주자. 우리 적이니까.
야, 파란 팀 또, 아니, 초록, 파란 팀 우리 팀 부수러 있어. 파란 팀도.
그러면 제일 못 사는 형아, 난 파랑팀 죽일게.
야, 지금 초록 팀이 제일 못 살고 있어. 미안해요. 죄송합니다. 제가 지금 잠시 실례하겠습니다. 어떤 실례냐면요. 스폰 포인트 부시는 실례하겠습니다.
형아, 초록팀. 나 부시고 있어.
나도 초록팀 부수고 있어.
아니, 형아, 초록팀이 우리 팀 부수고 있다고.
아, 어디에? 몇 층?
2층에 있는 것 같은데, 아, 노랑팀이네?
아, 그렇참니.
아니, 노랑팀이네.
<laughs> 우리 팀을 왜 우리 팀을 부숴? <laughs> 웃겼지? 와! 얘 파란 팀 잘 못 살아간다.
야, 빨강팀 부술까?
그래, 빨간 팀이 제일 잘 살고 있어. 우리 팀 제외한.
근데 우리 팀이 제일 잘 사는 거 아닌가?
어, 맞아. 우리 팀을 제외한이라 했다. 빨간 팀이 제외한, 우리 팀 제외한 잘 사는 곳은 빨간 팀이야. 오케이? 2단의 맛을 봐라! 빠! 안 돼! 안 돼! 안 된다고. 응?
형, 이미 죽으면 그쪽에 저 폭탄 떨어져 있을 거야. 그래서 폭탄이 심어져서 자동으로. 형, 어디 있는지 알겠다.
안 돼! 안 돼! 죽으면 안 돼! 죽으면 네가 다 물어내. 너한테 말한 건 아니야.
자, 폭탄 터뜨렸고.
오!